유튜브 설춘환 캠퍼스입니다. 여러분 즐겁고 설레이는 하루입니다. 특히 오늘 한 주의 마지막 장이 열리는 날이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플러스 수익을 내기를 기대합니다. 어제는 코스피는 강세, 코스닥은 약세를 기록한 하루였습니다. 어제는 얼마 전 저의 주식 프리패스반 관심 종목 일 번이었던 피엔케이 피부 임상연구센터가 홈런을 기록한 하루였습니다. 당시 대부분의 수강생분들도 저의 관심 종목 탑 텐 중 가장 좋아 보이는 원톱이라고 코멘트를 해주었습니다. 아, 매수해서 보유하신 분들 꽤 있는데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더불어서 어제 삼성과 함께 무선 충전 detector를 공동 개발했다라고 하는 소식 전해지면서 디알텍의 상한가도 눈에 띄었고요. 세비캠의 홈런도 눈에 띄었습니다. 내일 밤, 즉 삼월 사일 밤 아홉 시 주식 삼 개월 프리패스반 수강생을 모집 강의를 진행합니다. 주식에 대한 이론은 물론 더불어 저의 관심 종목 탑 텐 그리고 피드백 등 자생력을 기르는 반입니다. 더불어서 삼월 팔일 수요일부터는 경매와 주식을 함께 공부하고 투자하는 일 년 투자클럽반을 개강합니다. 자세한 강의 공지는 저희 네이버 카페 설춘환 캠퍼스 강의 공지란을 참고해 주기 바랍니다. 오늘은 요즘 가장 핫한 섹터인 이차전지 관련주와 관련한 영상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여전히 저에게도 많은 질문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차전지 관련주 지금이라도 사야 되느냐, 지금이라도 팔아야 하느냐, 정말 다양한 질문들이 많습니다. 다만 저로서는 늘 일정한 수익이 났다라고 한다면 팔고 또 매수할 종목은 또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오늘은 또 이렇게도 한번 생각을 해보면 어떨까? 사실 개인적으로는 이차전지 섹터는 앞으로도 무궁무진한 성장력이 있다라고 저도 동의합니다. 다만 여러분, 주식이라고 하는 것이 무작정 상승하기만 하진 않는다라고 하는 점, 급등이 있으면 급락이 있다라고 하는 점 여러분 절대 놓쳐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굳이 이차전지 관련주를 매수하겠다라고 하면 저는 기관과 외국인의 수급이 여전히 좋은 종목, 다만 너무 급등하지 않은 종목으로 관심을 가져보라고 이야기하고 싶고요. 반대로 기관과 외국인의 수급이 나쁜 종목, 이미 급등했다면 한 번 정도 수익을 확정 지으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외국인과 기관이 매수하는 이차전지 관련주와 외국인과 기관이 매도하는 이차전지 관련주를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모든 주식 투자의 책임은 여러분 본인에게 있습니다. 그리고 주식 투자는 어렵습니다. 더불어서 너무 과한 욕심을 내서는 절대 안 됩니다. 본인 스스로가 자생력 있게 판단을 해야만 한다라고 하는 점. 그럼 지금 시작합니다.
먼저 어, 외국인과 기관이 그래도 매수하는 이차전지 관련주. 오늘 저의 첫 번째 관심 종목은 바로 아바코입니다. 뭐라고요? 아바코. 아바코는 최근 삼 일 동안 외국인과 기관이 쌍끌이로 약 삼십팔만 주를 순매수했습니다. 발행 주식수가 천오백만 주이니까 약 이 퍼센트의 매수는 상당히 유의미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천이십삼 년은 이차전지 장비와 함께 신석환 애널 등의 리포트. 이 회사는 엘시디 및 차세대 디스플레이, 오엘이디용 평판 디스플레이 장비를 생산하는 회사입니다. 기존 디스플레이 제조 장비 외에 반도체와 이차전지, 엠엘씨씨 장비로 사업 영역을 확대해서 매출처 다각화에 노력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반도체 패키징 제조 장비로 사업 영역을 확대하고 있고 오엘이디, stretchable 디스플레이 등 차세대 디스플레이 제조 공정에 대응하기 위한 장비도 지속적으로 개발하고 있습니다. 실적과 재무상태도 좋습니다. 아바코. 최근 외국인과 기관이 그래도 매수하는 이차전지 관련주, 오늘 저의 두 번째 관심 종목은 바로 이녹스입니다. 뭐라고요? 이녹스. 이녹스 최근 육 일 동안 기관의 소소한 연속 순매수가 좋습니다. 자회사인 티엘에스 이차전지 음극재용 에스아이 파우더에 주목할 필요, 김영겸 애널 등의 리포트가 있습니다. 이 회사는 지주회사고요. 자전거 사업 분야의 레저 부문인 알톤스포츠, 투자회사인 아이베스트 및 이차전지 음극재용 원소재를 생산하는 티알에스를 종속회사로 두고 있습니다. 고객의 니즈와 수요를 기반으로 개발된 전기 자전거, 니모 폴딩용 압도적인 성공을 바탕으로 전기 자전거 내 프로덕트 믹스도 확대할 예정입니다. 실적과 재무상태도 좋습니다. 이녹스. 최근 외국인과 기관이 그래도 매수하는 이차전지 관련주, 오늘 저의 세 번째 관심 종목은 바로 성우하이텍입니다. 뭐라고요? 성우하이텍. 성우하이텍은 최근 십 일 동안 외국인과 기관이 약 오백오만 주를 순매수했습니다. 발행 주식수 대비 약 육 퍼센트 양, 와우, 상당히 좋아 보인다. 이브이 부품으로 사업 다각화 본격 개시, 문용권 애널에. 이 회사는 자동차 부품 및 판매 사업을 영위하고 있고 오이엠 부품 전문 업체 선발 주자로서 주요 매출처는 현대차와 기아차, 한국지엠입니다. 더불어서 매출 다각화를 위해서 해외 현지 법인을 통해서 폭스바겐, 비엠더블유 등에도 자동차 부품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현대차에 납품하는 범퍼 레일은 거의 독점적인 공급자, 아, 독점적 코멘트 좋습니다. 하이브리드 및 연료 전지차의 차체 부품 및 차량 경량화에 대한 지속적인 연구 개발 및 특허를 통해서 향후 신규 시장 선점을 위해 노력 중에 있습니다. 실적과 재무상태도 좋습니다. 성우하이텍.
최근 외국인과 기관이 그래도 매수하는 이차전지 관련주, 오늘 저의 네 번째 관심 종목은 바로 대성하이텍입니다. 뭐라고요? 대성하이텍. 대성하이텍. 최근 이 주 동안 외국인과 기관의 소소한 매수세가 좋습니다. 역풍을 거슬러 유경아 애널에 동사는 정밀 부품을 생산하고 최근 이차전지 장비 및 반도체 장비, 방산 부품, 아이티 부품들로 그 산업군을 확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전기자동차 배터리 및 모터 부품 가공에 최적화된 multi spindle machining 센터 개발 진행 중에도 있습니다. 실적과 재무상태도 좋습니다. 대성하이텍. 최근 외국인과 기관이 그래도 매수하는 이차전지 관련주, 오늘 저희 마지막 다섯 번째 관심 종목은 바로 상신이디피입니다. 뭐라고요? 상신이디피. 상신이디피 최근 이십 일 동안 기관의 수급이 좋은 편입니다. 전방이 쏘아 올린 큰 공 황성환 애널에 동사는 리튬이온 방식의 이차전지 중 휴대폰 배터리용 부품으로 사용되는 각형 캔, 원형 캔, 캔 에지 부품과 전기자동차에 사용되는 이브이 캔, 이에스에스, 노트북의 이차전지에 사용되는 부품을 제조 판매합니다. 삼성 에스디아이를 주요 고객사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신규 사업의 일환으로 엑스이브이용 캔 생산에 조기 진입한다라고 하는 전략을 수립했습니다. 실적과 재무상태도 좋습니다. 상신이디피. 반면에 여러분, 외국인과 기관이 많이 매도하는 이차전지 관련주가 있습니다. 참고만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나노신소재. 아, 이 회사는 기관이 십육 일 동안 연속 순매도하고 있고요. 칠십오만 주를 순매도했습니다. 두 번째는 에코프로. 이월 십오일까지는 외국인과 기관의 수급이 좋았다가 그 이후로부터 외국인과 기관이 약 백십오만 주를 순매도했습니다. 세 번째는 포스코홀딩스입니다. 외국인이 약 십이 일 동안 연속 순매도 약 백이십만 주를 순매도했습니다. 네 번째는 코스모 신소재입니다. 기관이 연속 십육 일 동안 순매도했습니다. 삼십이만 주입니다. 여러분, 오늘 외국인과 기관이 사는 종목과 파는 종목, 이차전지 관련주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사실 외국인과 기관이 산다라고 해서 주가가 무작정 올라가고 외국인과 기관이 판다라고 해서 주가가 무작정 내려가진 않습니다. 그럼에도 외국인과 기관은 개인들보다는 더 많은 정보력이 있기 때문에 특히 외국인과 기관의 수급은 절대 놓쳐서는 안 됩니다. 주목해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도 여러분 모두 수익 내기를 진심으로 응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돈 많고 실력 있으면 살기 좋은 나라 대한민국. 여러분 유튜브는 설춘환 캠퍼스. 여러분 파이팅!